가을만 되면 또 감기. 이 다섯 가지 식품의 진짜 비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호박. 여러분, 단호박에 베타카로틴이 당근보다 삼 배나 많다는 거 아세요? 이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비타민어로 변환되면서 면역세포인 T세포와 B세포를 직접 활성화시켜요. 그래서 바이러스 침입했을 때 일 차 방어선이 강해지는 거죠. 특히 감기 자주 걸리는 분들, 눈이 쉽게 피로한 직장인 분들한테 진짜 좋거든요. 두 번째, 고구마. 고구마 안에 저항성 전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소장에서 소화 안 되고 대장까지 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연구 결과 꾸준히 먹으면 장내 유익균이 이백까지 증가한다고 해요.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올라가죠. 특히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한테 완전 좋아요. 세 번째, 새송이버섯. 여기엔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 증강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백혈구의 식균 작용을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킨대요. 쉽게 말해서 나쁜 균 잡는 능력이 배로 좋아진다는 거죠. 특히 콜레스테롤 걱정되는 사십에서 오십 대 분들, 면역력 약해진 어르신분들한테 딱이에요. 네 번째, 참치. 참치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단순히 혈관에만 좋은 게 아니에요. 이 성분들이 체내에서 레졸빈이라는 항염 호르몬을 만들어냈거든요. 이게 염증 반응을 자연스럽게 억제해서 감기 바이러스와 싸울 때 과도한 염증으로 인한 증상을 줄여줘요. 특히 혈관 건강 걱정되는 분들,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거든요. 마지막, 연근. 연근의 타닌 성분 아세요? 이게 기관지 점막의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한방에서도 기침과 가래에 연근을 쓰는 이유가 이 타닌 때문이거든요. 특히 기침 자주 하시는 분들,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자꾸 아프신 분들한테 진짜 효과 좋아요. 자, 이제 이 다섯 가지가 왜 환절기에 필수인지 아시겠죠? 단순한 맛있는 밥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보약이에요. 내가 딱 해당되는 게 있다면 바로 시작해보세요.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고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